최근에 회사를 그만두고 집에 있으면서 느낀 감정을 간단하게 이야기하려고 한다. 회사는 수학적으로 말하면 일 플러스 일은 이, 어느 정도 명확한 반면에 가정은 일 플러스 일은 정답이 없는 것 같다. 무한대. 어떨 때는 일이 되었다가 어떨 때는 이가 되었다가 어떨 때는 영이 되었다가 무한대로 되는 것 같다. 그 정도로 가정에서의 그 생활은 오히려 회사보다도 더 어려운 것 같다. 특히 부부간에, 가족간에 그 말하는 방법, 기법들 이런 것들은 어, 상당히 좀 배우고 나와야 되겠다. 회사에서 하는 방식대로 일을 하면 가정에서는 가족들이 상처를 많이 입을 거라고 생각하고, 나 역시 지금 그렇게 해서 가족들이 많이 상처를 입고 힘들어하고 있다. 그래서 나는 회사를 그만두기 전에 금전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가족에 대한 부분, 그 다음에 회사에서 했던 말투를 버리고 사회에서 일할 수 있는 사회의 사람들과 만나서 이야기하는 그런 기법들, 대화의 방법, 스킬, 공감 능력 이런 것들을 좀 알려주고 교육을 해주면 좋겠다. 또 그렇게 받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한다. 그냥 회사 하던 식으로 하면 많이 부딪힐 것 같아. 특히 나 같은 경우는 주말 부부를 이십 년 하다가 이번에 만나보니까 어, 정말로 몰랐던 부분, 이십 대의 그 이십 년 전에 그 신혼의 그 모습과 이십 년 후에 중년의 모습은 너무나 많이 차이 나고, 내가 생각했던 그런 생각을 고정관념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정말 실수를 많이 하는 것 같다. 그래서 나는 그때 그 모습으로 이야기했고 상대방은 그때 그 모습이 아닌 현재의 모습으로 나를 받아주고 있다. 그래서 좀 타협이 있는 것 같고, 두 번째는 어, 가장은 경제력도 중요하지만 나이 들수록 인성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. 사람을 배려하고 고운 말하고 항상 긍정적인 말하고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나는 생각한다. 그래서 앞으로 그런 부분을 계속 노력해서 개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한다.